어르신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모두가 힘들었고 지치는 시간을 보냈지만 꽃이 피는 오월이 찾아왔어요. 오월은 가정의 달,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매일 어르신들과 함께했던 일상이 너무나 그리웠습니다. 우리가 다시 행복했던 일상으로 돌아가 힘들었던 날들은 이야기거리가 되는 날까지 저희는 건강하고 활기차게 어르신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어르신들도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건강하게 저희랑 오래오래 함께 해주세요. 사랑하는 어르신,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그리고
어버이 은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